자, 일단 6번. 6번은 뭐 계속 얘기하지만 요 정도가 이제 3점으로 딱 나오면은 되게 충격파가 클 거야. 그 미적분이 어렵게 나온다라는 거는 킬러 문항이 더 어렵게 나온다가 아니고 3점짜리를 묵직하게 낸다는 뜻이야. 그래서 평균을 떨어뜨리겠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미적분이 진짜 더 어렵게 나올 수가 있냐라고 물으면 아마 그냥 역대급으로 나올 수도 있어. 너희들 약간 그 물리 같은 이제 선택 과목을 생각하면은 돼요. 이게 지금 6평 기준으로 했을 때 한 4만 명, 5만 명 정도가 이탈했거든. 확통으로. 미적분, 그러니까 확통 이제 증가 인원수가 5만 명 정도가 늘었어. 근데 기하는 거의 안 바꿔요. 기하를 선택한 애들은 이제 변화가 거의 없어. 오히려 1,000명이 늘었을 거야, 기하가. 근데 확통은 5만 명이 늘었거든. 그 재수생들이 이제 얼만큼 더 들어오느냐. 그 재수생들은 조금 수학한다 치면은 다 미적분 선택을 하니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게 조금 줄어들 수 있는데, 이번에 이제 9평에서 좀 손해를 봤다라고 생각한 친구들은 다 이탈해요. 그래서 이탈자들이 더 심해질 거고 몇 명이 빠질지 통계가 아직 안 나와. 근데 대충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9평 때 봤던 인원보다도 더 줄어갖고 훨씬 더 많이 줄어서, 왜냐면은 요즘에도 나도 상담을 그때 여름방학 때만 해도 상담을 받았던 게 계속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았거든, 확통을. 근데 이제 더 이탈자가 더 생겼어. 뭐 그런 상황일 거야. 그걸 생각하면은 이제 미적분이 이제 표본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이제 잘하는 친구들만 남게 되고, 잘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줄을 세우려면 난이도가 더 올라가요. 근데 그런 건 각오는 해야 돼. 자, 하여튼 6번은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게 3점짜리로 변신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 공부를 합시다. 자, 안 돼도 그냥 외워. 외우면 돼. 그리고 뭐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그냥 뭐 너무 막 이걸 다 내가 풀어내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킬러 문항 같은 경우에는 좀 베껴 쓰는 걸 해봐. 해설지 베껴 쓰면은 돼. 그 정도 해서 머릿속에 최대한 그냥 넣어놓자 생각하시면서 부담 없이 푸세요. 자, 봅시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고 x가 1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분의 1, 요거는 밑에 이제 구간을 가지고 좀 장난질을 쳐놨는데 윗끝 아래끝을 가지고 얘가 x분의 ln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얘랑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요거의 t분의 t제곱이구나, 또 ft dt를 가지고 요거 두 개를 가지고 만들어야 될 모양이 이게 1에서 2의 제곱의 ft 모양이에요. 이게 요 모양이야.
그치? 항등식 개념으로 들어간 건 요 놈이고 요거는 숫자야, 그치? 숫자. 그럼 얘에서 얘를 조작을 해야 돼. 조작하는 방법은 이 자체를 뭔가 여기 ft로 변신을 시키지 못하는 이상은 얘를 차원을 낮춰서 ft, 그러니까 요거를 없애버리고 여기에서 조작을 해서 모양을 다시 적분하는 형태로 가야 돼. 방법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이제 조금 더 고등, 그러니까 대학교 과정에 이제 모양을 잡고 나면은 부분 적분하고 치환 적분 외에 더 조금 더 강력한 적분 방법이 있거든. 그걸 이용하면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고등학교 교과과정에 맞지 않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하죠. 자, 이쪽을 오른쪽 왼쪽을 다 미분을 할 건데 오른쪽은 그냥 이렇게 미분 기호로만 이렇게 할 거야. 다시 또 적분을 해야 돼서. 자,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먼저 x를 집어넣으면 x분의 fx가 되고, 그 다음에 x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그 다음에 요 속에 있는 걸 한 번 더 미분해줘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그러면 더하기가 되고 여기 하나가 없어지고, 그치? 그러면 x분의 fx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x분의 lnx의 제곱을 그냥 미분을 했다고 칠게. 자, 요렇게 미분 한번 해야 되겠네. 미분을 하긴 해야 되겠네. 자, 뭐 어쩔 수 없다. 합시다. 그러면 x 제곱분의 여기 있는 거 2 lnx에 x분의 1에 x가 곱해지니까 1 없어지고 2 lnx 제곱 lnx의 제곱 이 정도 되나? 여기다가 1 곱한 거 맞죠? 자, 이 상태에서 x를 없앱시다. X를 없애요. 자, 그럼 이제 fx가 이제 노출이 됐으니까 이 상태에서 모양을 만들어. 그냥 요거를 integral 1에서 2의 제곱을, integral 1에서 2의 제곱을 1에서 2의 제곱을 합니다. 그럼 요 놈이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값이야. 요거는 직접 이제 적분을 할 수는 있어요. 좀 귀찮지만, 그죠? 요거는 적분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뭐 여기 하나 어디 갔어? x. 이게 x 있었지. X분의 lnx 같은 경우에는 적분하는 방법은 요거는 뭐 lnx를 t로 치환하는 것도 있지만 이 기본 구조가 이거 역상 구조로 이게 올해 이제 9평에 30번도 마찬가지였고 거꾸로 계산하는 형태가 필요해. Lnx에 이게 lnx를 하나를 미분한 형태로 보여야 돼요. 이게 lnx 미분한 x분의 1이 lnx 미분한 거잖아. 근데 이 구조가 fx의 f'x 요 구조야. 이게 수능에서 이게 엄청 많이 나왔어. Fx의 f' 이렇게 붙어 있는 애는 fx의 제곱을 미분한 형태입니다. 그 적분을 하면 이렇게 돼요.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적분하면 2 lnx의 제곱이 돼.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역산이 돼야 돼. 그러니까 너희들이 요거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는 계산을 해. 근데 얘를 가지고 이렇게 거꾸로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이제 치환을 하는 건데, 치환보다는 요즘에는 여기 이제 함수 덩어리로 들어가. 함수 덩어리로 들어간 게 이제 30번 문제였었지. 요즘 트렌드가 그래. 어쩔 수가 없어. 요거는 이제 뭐 대세니까 거스를 수가 없어요. 자, 하여튼 요렇게 계산을 해보시고, 여기는 뭐 안 되면 lnx를 t로 치환해보시고, 자, 요것만 이제 바꾸면 돼. 요건 숫자로 계산이 되는 거고, 요는 모양이 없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한 번만 씁시다. F의 x분의 1 dx. 자, 모양을 맞춰주려면 요거를 그냥 t로 이제 치환하는 거지. x분의 1을 t로 치환을 해요. 자, 모양을 바꿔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f t가 되고, 윗끝 아래끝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1이 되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e의 마이너스 2. 아, 일단 모양은 딱 나왔네. 뒤집혀 갖고. 그 다음에 요걸 이제 dx만 바꾸면 되니까 요거를 미분을 합시다. 마이너스 x 제곱분의 1 dx가 dt가 되고, dx 대신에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dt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x제곱이라고 하는 애가 t제곱분의 1이죠. 그럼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의 t제곱분의 1로 들어가고, 마이너스는 윗끝 아래끝을 바꾸는데 써. 그러면 e의 마이너스 제곱 1. 아, 그러니까 여기에 딱 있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약간 이제 퍼즐 문제라 그래. 적분 퍼즐 문제라고 이렇게 막 끼워 맞춰 갖고 만드는 형태라고 합니다. 자, 작년 수능 같은 경우에는 얘가 안 나오고, 그러니까 나와도 이제 부피 적분으로 나왔어. 그래서 부피 적분으로 가볍게 그냥 역산하는 형태가 나왔는데, 이 정도까지는 공부를 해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7번. 아, 이것도 요즘 새로 나온 스타일의 문제지. 이런 거 풀 때는 이제 잘 찍으면 된다 그랬어. 잘 찍으면. 이번에 이제 구평에 나왔던 게 공비가 2분의 3인가 3분의 2인가 뭐 그걸 계속 곱해주는 형태 구조였잖아. 그런 것처럼 약간 IQ 테스트 같은 느낌이면서 이게 이제 첫째 항이 0이 아니고 공비가 대충 요 정도인 애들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이게 눈치가 좀 빨라야 돼요. 문제 의도를 좀 빨리 파악을 해야 되고, 그러면은 적당하게 때려 찍을 수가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니 공비가 음수도 되고 양수가 되는데, 일단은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절대값이 그럼 점점 점점 뭔가 이제 감소하는 듯한 느낌의 이제 등비 수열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 식을 봤더니 15가 되던지 AN이 되던지, 근데 그 경계가 이게 5보다 크거나 같냐 5보다 작거나 같냐. 분명히 밑에 있네. 자, 그러면 AN의 절대값이 씌워졌으니까 당연히 음수가 나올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고, 음수가 나올 거면 등비수열 입장에서 공비가 음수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치? 전부 다 음수일 필요도 없고 그냥 대충 느낌을 보면 양수 음수로 이렇게 번갈아 가는 형태가 아닐까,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야 돼. 그래서 이 기출문제 기준으로 했을 때 제일 많이 나온 구조는 초항이 양수고 공비가 이제 0에서 마이너스 1, 요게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통계야, 통계. 이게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앞으로도 저런 구조가 제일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왜냐면 이 구조가 아니면 재미가 없어, 문제가. 그러니까 양수 음수가 좀 번갈아 가면서 나와줘야 뭔가 하기가 괜찮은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식이 나오면 식을 좀 분석해야 돼. 이거 5보다 크면 얘에다 집어넣으래. 그러니까 대충 느낌은 이런 것 같아요. 여기에 5가 있을 거고 대충 5도 있을 거고 여기 마이너스 5도 있을 건데, 얘네가 등비수열이 일단 이렇게 대충 감소하는 형태 느낌이 될 거고, 이게 약간 진동하는 느낌일 것 같아. 대충 큰 수도 있다가 이렇게 작은 수로 한번 또 음수가 곱해지면서 가다가 어느 순간인가 여기 이제 5 절대값보다 작은 요 형태가 되면은 여기는 그냥 AN으로 그냥 요런 데는 AN으로 그냥 읽혀지는 거고, 요렇게 이거보다 큰 데에다가는 n분의 15를 집어넣으래요. 그러니까 요런 값든 요런 값은 요런 애들은 이제 n분의 15로 집어넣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보는데 이제 B3과 B7이 이렇게 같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건 당연히 얘가 어떻게 될 것 같아? 얘가 B3은 이제 큰 거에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여기는 여기다 집어넣겠지. 이쪽으로 크다가 작아지는 이런 형태일 테니까 이게 숫자가 작은 쪽은 이쪽으로 적용이 되다가 그 다음에 얘로 넘어갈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A3이 아니고 여기다 3분의 15를 집어넣은 애가 될 거고, 당연히 뭐 얘가 이게 뭐 둘 다 이쪽에 속하거나 둘 다 이쪽에 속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같아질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가 A7이 되겠지, 당연히. 이렇게. 아, 이거 5네, 5. 5면 경계잖아? 5면 경계인데 홀수 번째가 이제 다시 그립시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까지. 일곱 번째 항이 A 7이 되고 여기가 5야.
자, 공비가 이제 음수라고 가정을 합시다. 이렇게 진동하는 형태로 들어가면은 홀수는 전부 다 양수가 될 거야. 홀수는 전부 다 양수. 그럼 이런 애들은 이제 얘보다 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값이 나오는 거지. 여긴 15가 될 거고 3을 집어넣으면은 얘는 또 5가 될 거고 아까 계산했듯이 여기 3이 될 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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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등비수열 AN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 정도 풀면 이제 다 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홀수 번째 항을 싹 다 더했더니 32가 나온대. 홀수 번째 15, 5, 3 이렇게 여기까지 더하면은 23에다가 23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5부터 시작하는 건 이제 등비수열이니까 여기는 5R 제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여기서부터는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수열 공식 1 빼기 R 제곱 두 칸씩 가는 거야, 홀수라서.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5가 32. 이거 풀어주면은 여기가 9가 되고 5분의 9가 되고 그럼 1 빼기 R제곱은 9분의 5가 되고 그럼 R제곱이 9분의 4가 돼서 그럼 뭐가 돼요? R은 3분의 2이거나 마이너스 3분의 2인데 우리는 음수로 가기로 했다니까. 그래서 얘를 잡아내면 이제 끝난 거야. 뭐 다른 항들도 다 잡아내는 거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공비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여기서부터 같아지고 그 전까지는 여기에 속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bn이라고 하는 애는 이제 이쪽으로 2분의 15, 4분의 15, 6분의 15 이렇게 더해지고 전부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짝수만 더하라고 했으니까 짝수만 더하는 건 얘네들이 더해지다가 그 다음에 여기 뭐 요 값에서 5, 여기는 5R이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R 하나 곱한 거니까 요거에 1 빼기 R 제곱으로 짝수 항들의 합을 더해주면 됩니다. 뭐 R은 다 구한 거니까 산수만 하시면 돼요. 자, 하여튼 요게 대세인데 이게 이제 29번 시리즈야. 29번으로 나올 가능성이 확실히 있고 이제 어쨌든 뭐 도형 문제가 다 빠져갖고 뭐 삼각함수 도형 극한이 됐든 무한등비급수가 됐든 무한등비급수는 그래서 이제 도형 문제가 빠지고 요걸로 아예 자리를 잡았어요. 하여튼 요런 걸 잘 풀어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수능 전에 한 번 더 테마를 잡아봅시다. 이건 한 번 더 할 테니까. 그 다음에 8번 봅시다. 8번도 안 어려워요. 이것도 3점짜리야. 3점짜리. 다른 모의고사에 있는 3점짜리를 여기로 그냥 넣은 거야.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너희들이 그냥 다 풀게 그냥 난이도를 낮춰놓은 건데 자, 봅시다. 이것도 수특에 있던 건 같은데. 자, fx가 e의 ax 제곱에 코사인의 2분의 x예요. X는 0에서 최대값을 가져야 된대. 뭐 이 그래프를 직접 그리는 것도 괜찮고, 왜냐면 이것도 뭐 이제 어렵지 않은 함수고 이것도 코사인 함수도 어렵지 않은 함수니까 대충 뭐 이런 느낌으로 0에서 극대, 0에서 극대를 만들면 되겠다 생각하면 되죠. 그럼 극대에 대한 판정을 해주는 문제야. 자, 그럼 미분을 합시다. 미분을 하면 요놈은 덩어리는 그대로 있을 거고, 얘를 먼저 미분하면 2ax가 될 거고, 2ax의 코사인 2분의 x 하고, 그 다음에 요 덩어리에다가 요것만 미분한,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의 2분의 x의 2분의 1 이렇게 들어간 상태가 될 거예요. 자, 이제 부호 판정을 하면서 이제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당연히 뭐 0이 되는 이 상황을 만들어야 될 거고, 0 집어넣으면 0이야. 0 집어넣으면 0이라서 의미는 없어. 근데 이제 극대가 돼야 되니까 극대 판정을 해야 됩니다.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로 되는, 0을 집어넣었을 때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형태를 해야 돼요. 그럼 부호가 중요하니까 이걸 푸는 방법이 이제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얘는 부호 판정에 영향을 못 미치지. 그냥 뽑아내고, 부호 판정에 영향을 못 미치는 애들을 다 뽑아내요. 자, 요 놈을 강제로 뽑아내는 방법이 있어. 그냥 계산해도 돼. 는 0으로 계산해서 해도 되는데, 그럼 결국에 이게 탄젠트가 되잖아. 코사인의 2분의 x를 강제로 한번 뽑아내. 왜냐면 요 놈은 요 구간 안에서 여기다가 2분의 파이 집어넣고, 파이 집어넣고 마이너스 파이 집어넣어도 여기서 무조건 양수잖아. 양수니까 그냥 양수로 고정이 된 애들 강제로 뽑는 거야. 그럼 2ax에다가 이게 탄젠트로 바뀝니다. 그렇죠? 탄젠트 2분의 x. 이런 또 부호에 영향을 못 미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부호 판정을 하면 돼. 자, 그럼 편해지지. 직선이 하나 있고 탄젠트가 있습니다. 두 개의 함수를 집어넣고 방정식을 풀듯이 는 0을 찾아주면서 뭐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요. 2분의 1 탄젠트 2분의 x는 뭐 어쨌든 뭐 요런 정도 탄젠트가 그려질 것이고, 여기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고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졌다고 할게. 이렇게. 자, 부호 판정을 해야 돼. 자, 0에서 0은 맞아요. 자, 근데 여기 직선이 아래로 들어갔지. 직선이 아래로 들어갔으니까 여기서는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로 이렇게 바뀌는 상황이 돼. 이거는 이제 극소로 만들어내잖아. 근은 근인데 극소로 만들어내는 상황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직선에서 탄젠트를 뺀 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제 요거는 수투에서도 많이 하는 이제 근 판정에 대한 거야. 극대 극소 판정하는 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뭐 이것도 되는 거고. 근데 이런 A 중에서 최대, 실수 A의 최대를 구하시오라고 하니까 당연히 접선이죠. 접선. 뭐 변곡점으로 해석을 해도 좋고. 그래서 탄젠트의 기울기를 이제 계산을 하시면 이게 4분의 1 나오잖아. 여기에서 4분의 1이 2a랑 같아지는 이 상황이 답입니다. 미분하시면 되고요. 극값 판정에 대한 거야. 극값 판정. 이 정도는 난이도가 올라가면 3점짜리입니다. 요거까지는 잘 해보세요. 자, 일단 여기서 끊고.